우리 꽃미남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 하고 누가 내 마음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응감 박수 한번 쳐줘요. 열심히 할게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리듬 박수 치고 추우니까 엄마들도 아싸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아따 뒤는 왜 그래? 하나 얼씨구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다같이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한 구름. 그지 같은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차렷 경례. 뭐? 이거 웬일이냐? 앵콜 맞아요, 엄마? 아이고, 감사해요, 세상에. 이쪽은 왜 그래? 이쪽은 뭐 집구석에 우환이 있어요?
고장나서.
왜 우중충충 박수도 안 치고 그래요?
고장났어.
<laughs> 아니 그래. 오늘 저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고 우리 저 단장님을 비롯해서 단원들은 한 3일, 4일 전부터 와가지고 저 새끼들 집구석 마련하고 나도 빨리 와야 되는데 시부랄 우리 친정엄마가 지금 서울 삼성병원의 그 중환자실에 있어가지고 그 병간호 해주냐고. 이 언니 이쁘게 찍어요. 아니 동영상이요. 도대체 뭐예요? 그리고 저는 야? 모텔로 오라고? 시부랄 지랄하고 자꾸. <laughs> 아니 오빠 알았어. 아우 꼭 나한테는 걸려도 왜 저런 것만 걸리냐. 난 죽겠네. 야 지금 내가 엿 팔러 왔지 지금 내가 몸 팔러 왔냐. 아유 <laughs> 오빠 기다려. 내가 오늘 2시 반까지 할 거야. 내가 오늘 1시간에 티켓비 5만원. 내가 5만원 하면은 저쪽 연변년 있지. 저거 빙고 전년 내가 서비스로 데리고 갈게야. <laughs> 아무튼 반갑고요. 저는 강원도 강릉에서 올라왔어요. 단오제 구경 혹시 오셨어요?
예.
단오제. 단오제 하면 또 허리수 장금이 엄청나게 열심히 한 7년, 8년 공연했어요. 한 번씩은 다 봤을 거예요. 아버지 졸리요. 아우 씨발 졸리면 집구석 가서 자지 왜 여기서 일어나요. 아버지 악수 한번 하고. 아유 세상에. 뭐 공장은 잘 돌아가지라. 아! 그래. 장금이 오늘 먼 거리에서 왔어요. 열심히 하라고 궁둥이 한번 좀 두드려 주시오. 궁둥이 한번 두드려 주시오. 아우 씨발. <laughs> 아무튼 우리 단원들도 진짜 오늘 제가 낮에 도착했는데 열심히 하고 아무튼 잘하든 못하든 우리 단원들 박수 많이 쳐주고 끝나는 월요일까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소문도 많이 내주고 그죠? 오늘 아까 여기 팀장님 만나봤더니 횡성에 소새끼를 몇 마리를 잡았나 내가 물어봤더니 오늘까지 3,000마리를 잡았다 하나요? 엄청나! 지금 전국에서 돈 있는 새끼들은 다 와. 아버지. 아버지는 소 몇 마리 갖고 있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개불알도 없네.
그럼
<laughs> 노래 한 곡 더 해도 될까요? 예. 그래요. 못해도 이렇게 좀 하고 좀 그렇게 엄마 좀 잘하고 제가 많이 여기 굉장히 오늘 춥네. <laughs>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할게. 지금 이 젖이 굉장히 이게 딱딱하고 그러네. 근데 여러분이 박수도 잘 치고 함성도 잘 쳐주면은 요게 이제 흐물흐물 해주면서 요것도 잘 돌아가고 그럴 거예요. 알겠죠? 노래 여기 엄마들은 뭘 좋아하나? 그러면 고장난 벽시계 한번 할까? 시계바늘 한번 할까?
네 맘대로요.
네 맘대로 하라고? 아, 성질 안 좋네 엄마. 두 개 다 다 해. 아, 언니는 횡성에서 쪼까 잘 나가네. 요렇게 딱 꾸고 자빠졌네. 아우 씨발. 아우 환장하겠네. 두 분은 뭐 거래처는 아니죠? 아, 조심해야 돼. 아버지, 요런 것도 조심해야 돼. 요런 것들이 밤 되면 꽃뱀이야. 싹 헤쳐먹고 도망간단 말이야. <laughs> 그래, 고장난 벽시계 한번 가자. 고장난 벽시계. 엄마도 보니까 아직 엄마 아버지들이 많이 계시네. 건강하시라고 고장난 벽시계 뮤직 큐! 니도 박수 치고 한번 놀게. 뒤에도 한번 쳐줘. 그래, 해. 저쪽도 한번 뒤쪽도 한번 치고 하나 둘 셋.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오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아이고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잘한다. 좋다. 아이씨가. 좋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부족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한번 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전국적으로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어떻게 너들이 이렇게 엄마 아버지들을 교육을 잘 시켰냐. 노래 끝나니까 박수 다 치네. 야, 물 좀 주면 안 되냐. 팔구에 시불놈아. 기타는 지만한 거 들고 자빠져가지고. 왜? 아휴, 야, 기타도 좀 큰 거, 통기타 이런 거 많은데 왜 이렇게 조만한 거 들고 나와가지고 지랄병하고 자빠. 알았어. 고마워, thank you. 아우, 세상에. 아우, 이쁘장하게 생겼네. 나는 오늘 저거 오늘 처음 보는데 저거 오늘 한번 해봐야 되겠네. <laughs> 아버지, 물 좀 한 모금 먹고 해도 되겠어? 아, 그렇다면 대가리나 끄덕끄덕 해주셔. <laughs> 야, 보안이 오늘 분위기도 좋고 요 시점에서 언니 뭘 이렇게 길게 찍고 자빠졌나. 나 환장하겠네. 어? 저기 이제는 두 달만 있으면 이제 강릉에 엄마 있잖아. 평창에 지랄하고 그 평창올림픽 열리잖아. 그 안동역을 내가 요게 횡성역으로 바꿔서 해도 되겠어? 괜찮겠어? 엄마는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요? 몇 학년 몇 반? 8학년.
8 8 8.
88학번. 세상에 이래 건강하시네. 요즘에는 100세 시대요. 우리 지금 강릉에 우리 엄마 그 병원에 입원한 엄마가 78세. 근데 그 당뇨가 높아가지고 이 시부라 지금 저쪽에 있는데 엄마는 아픈 데는 없지. 생리도 잘 나오고. <laughs> 이렇게 건강해야 돼. 어? 아프지 말고. 엄마 돈 많은 그 정주영도 뒤질 때는 그 돈 안 가지고 가잖아. 언니 꽃배는 언니도 있잖아. 그 친정엄마 살아 계시지. 뭐 기분이 안 좋아. 성질 더럽게 생겼네. <laughs> 아, 인상 좋아. 그래, 우리 끝나는 날까지 열심히 잘 친하게 지내자. 자, 안동역을 횡성역으로 한번 바꿔서 뮤직 가자! 같이 하게 그래. 헤이. 야, 박자 좀 잘 맞춰줘라. 나도. 아이고 죽겠다. 박수가 이제 좀 나와. 보시기는 왜 박수 안 치지? 2시 반에 해준다고. 그래. 에이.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횡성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꺾어 웃는 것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잘한다. 죽이다. 아싸. 죽이다. 엄마 박수 잘 치고. 뭐 먹어요? 언니 고마워. 그래. 충청마마 고마워. 아, 감사해요. 바람에 날려버린 꿈이었나. 아시오. 첫눈이 내리는 날 횡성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좋다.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안 돼, 사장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꺾고 꺾는다. 밤이 깊은 횡성역에서 한번 더. 기다리는 내 마음만 꺾고 넘는다. 밤이 깊은 횡성역에서. 박수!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고맙습니다. 예. 예.
어저께도 분당에서 봤고 오늘도 분당에서.
예. 예, 예. 아, 분당이 경기도 아니요? 근데 상태가 왜 저래? 오빠 악수 한번 해. 야, 멋져. 진짜 멋지다.
1시에 들어갔어.
1시에 갔어. 오늘은 1시 반에 가요. 아, 아까 저기 어디냐? 나 데리고 간다는 그 티켓 끄는 오빠 어디 갔죠? 오빠. 아, 저 오빠가 오늘 1시에 가자는데 어떻게 선물을 좀 꼽을라나? 여기서, 여기 개털이야, 여기는? 시발 개털인데 무슨 자기가 예약을 하고 자빠져. 아, <laughs> 즐겁죠? 이렇게 가는 거요. 그리고 니는 다리 아프겠다. 그냥 벌써 엄마들처럼 앉아. 이거는 또 나사 하나 빠진 것 같네, 이거는. <laughs> 야, 아니요. 언니들은 여기가 얼굴에 광채가 나잖아. 저것들은 왜 저러냐. <laughs> 나 죽겠다. 야, 나 화장하겠다. 근데 언니들 저기 분당에서 왔는데 내가 볼 때는 그 노숙자 협회에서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언니들이 이거 잘 봐야 돼. 야, 기분 좋으니까 보릿고개 하나 더 가. 보릿고개. 보릿고개 괜찮지? 아, 내가 오늘 여기 있잖아. 엄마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 이게 잘 돌아가잖아. 이제 이게 TV 나오니까 요 우리가 팁은 각자 같거든. 저 새끼들 아까 여기 넣고 여기 넣고 하잖아. 아버지 요거 각자 넣으니까 내가 조금 하나 더 하고 좀 벌고 또 저 새끼들 또 같이 먹고 할게. 인생이 다 그런 거지. 그지 아버지? 화이팅 화이팅. 아, 뽀뽀 한번 해주고. <laughs> 아버지 오늘 장금이를 뽀뽀해주잖아. 그럼 집구석 가면은 딱 누워있으면 이 죽었던 것도 버뜩 버뜩 서버리네. 자, 보릿고개 멋지게 갑니다. 뮤직 가자! 제이! 박수! 뒤에도 박수 한번 쳐줘. 얼마나 열심히 하냐 그래. 얼씨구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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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저도 박수 한 줄 셋.
아유 뛰지 마라 배거질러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좋다. 조금 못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엄마는 우리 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은 한숨이었어. 잘한다. 분위기 좋다야. 오빠 박수 한번 쳐줘라. 아유 시끄러. 손만 흔들면 뭐하냐. 아유 우지 마라 배거질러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어찌 사셨소. 좋다. 적은 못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엄마는 우리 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 한숨이었어. 한번 더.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어. 차려 경례. 아이고 앵콜이요? 아유, 앵콜이요. 그 요 두 분이 거래처요? 아, 거래처 아니요? 거래처 아니요. 오늘 만났어. 오늘 만났. 가랭이 좀만 오므려 주셔, 그거. 아유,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짝 벌리고 자빠졌냐. 인연이 내가 이제 올해까지 내 인생을 말할 건데, 내가 이래봬도 88년도에 미스코리아 강원도 진이 엄마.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렇지만은 시집 갔다가 내가 빠꾸 맞은 지 올해가 한 13년. 근데 오빠처럼 저렇게 가랭이 벌리고 있잖아. 공연을 못해. 자꾸 그 군형으로 들어가야 해. <laughs> 아이고, 지금 언니 잘 만난 것 같아. 여기가 나. 아이고 세상에. 그래, 니들은 웃기만 하고 요런 색깔 하나 없냐? 이거 메이커 K2 입고 자빠졌는데 개불알 티네. <laughs> 아무튼 지금부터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신명나게 한번 놀게요, 엄마. 우리 보면 단원들이요, 전라도에서도 오고요, 저 울산 강력시에서도 오고, 저 강원도 어디요, 저기 영월에서도 오고, 서울 또 저기 저 빈곤년 저거는 또 서울 강남에서 왔어. 강남에서 오니까 또 부잣집같이 거기 있잖아. 그 뭐 수료원 애들 공부하는 있잖아. 거기 방 한 달에 저 7만 5천 원씩 주는 방에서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 그죠? 지금부터는 그 북치고 장구치고 미나마 열심히 하자. 하는데 내가 아까 뒤에서 딱 보니까 우리 단원들이 멋있게 공연하면 박수치고 지랄병 잘해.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말할게, 우리 횡성 군수님이 장금이한테 요 자리만 빌려줬어. 그리고 저것들하고 너가 장금아 알아서 먹고 살아라 이런 거예요. 근데 방값도 장난 아니더만요. 9만 원, 10만 원 없어. 그래서 막 저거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 막 섞어자. 어제는 누가 지나가긴 지나갔는데 어떤 새끼가 지나갔는지를 내가 몰라. 요 새끼 오늘 잡히면 죽어. 그래서 우리가 중간중간 각설이들이 뭐 하나씩 팔어. 그러면은 사기 쉽잖아. 그럼 눈구녕을 바닥만 봐. 그럼 발바닥만 이렇게 끌고 있어. 제발 도망가지 마. 공연이 지금 새벽 2시까지 이어져. 그러니까 그 칫솔 하나 갖고 와봐.